와, 영석이 형 지금 티피오 딱 맞는다.
어.
너무 귀여워.
어떤 티피오가 딱 맞아 지금?
여기 레스토랑이랑.
아, 해산물 레스토랑에는 이끼 모자를 쓰는 거예요?
진짜 진짜.
잘 어울려.
미미야 그만 찍어. 너 돈 내놓.
미미 언니 최애. 돈 내놔.
입니다.
저 귀엽다.
자, 어쨌든 오늘 뭐 쇼핑도 하셨고.
네.
너무 좋아요.
네, 영지도 꿈에 그리던 발트해 구경하셨고.
꿈에 그리던 꿈만 같았어요 정말.
아우, 꿈만 같았죠. 꿈만 같았어요.
꿈만 같았던 시간.
너무 꿈만 같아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자, 그래서 오늘 영지가 갔던 발트해. 발트에는 물고기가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발트에서 갓 잡아올린
푸드득 푸드득.
신선한 스칸디나비아 반도.
와우.
네, 북유럽의 해산물 전문 식당에 저희가 찾아왔고요.
와, 와 근데 벌써 휘황찬란해.
배고파요.
Oh my God.
아, 셰프님 지금 오성급 영화 나오시네.
야, 맛있게 맛있게 잘하실 것 같은데요. 아우, 배고파.
다행이에요.
아, 큰일 났네 진짜.
God bless me.
아까요 영지가 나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봤는데 언니 나 아드레날린이 너무 뿜어져 나와. 언니 나 지금 국토 대장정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가고 싶어 게임.
가만히 핸드폰 보다가 안 될 것 같아.
언니 아드레날린이 올라와 언니.
항상 뽀뽀하고.
극한 직업이네요, 여러분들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이런 친구도 있으면 좋죠.
네, 네, 네. 네네. 어쨌든 뭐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오늘 한번 진짜 찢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찢어야 돼.
찢을 거야. 누굴 찢을까?
분량이 모질라요?
아, 왜냐면 이제 기차 가면 어쩔 수 없이 조용히 우리가 이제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찍으니까. 그러면 오늘 제가 여기서 끝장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
끝장 보겠습니다.
이끼 믿어요.
가보겠습니다. 아, 그 시간이 왔네요.
맞네요. 아, 큰일이다.
그 시간이 왔어.
아, 큰일이다.
또 사죄, 사죄를, 사죄를, 사죄를 빌 시간이 왔네요.
사죄를 빌 시간이 왔다고?
아니야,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임키.
네.
임키?
인기.
맞는 것 같습니다.
인물 퀴즈.
아, 어, 맞네, 맞네.
사죄 빌어야 돼.
그네, 큰일 났네, 이거.
얘들아, 기에 눌리지 마. 영석이 형 기에 눌리지 마.
갑시다. 영석이 형 눈 똑바로 봐.
기에 눌리지 마.
하나, 둘, 셋.
이동욱님.
정답입니다.
선배님.
나, 나 헷갈렸어.
선배님, 어우, 선배님, 오, 선배님.
나 박동욱님 할 뻔했어.
하나, 둘, 셋.
이게 거기 그스트 my 아버지.
My 아버지, your 아버지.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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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조기사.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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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홍원이.
누구야? 누구야? 자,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홍원이.
홍홍. 땡.
홍원이.
홍홍. 땡.
홍원이.
홍홍. 땡.
나를 왜 모르냐 이거야.
저기요. 아, 그러니까 미미 씨, 그러니까 잘 나가는 거 알겠고 난 왜 모르냐 이거야. 홍현희, 현희.
홍현희.
근데 헷갈릴 수 있어. 헷갈릴 수 있어. 분명히 알았어. 아, 가차없이 가져가셨네.
아, 어, 뭐야, 잠깐만,
아.
언제 언제 왔어?
잠깐만요. 아니, 제작진분들
아유.
네네.
인물 퀴즈 회의를 왜 이렇게 열심히 했어요?
어, 뭐 열심히 안 했어요. 왜요?
아, 그러니까 인물 퀴즈가 폭이 좀 넓어졌어,
왜 이렇게 어렵지나?
아, 왜냐면 저번에 별 생각 없이 갔다가 여러분께 된통 당하고 나서
지금. 그렇죠.
그죠?
엠지 세대에 맞게 연령을 <laughs> 낮추고 폭을 높였다.
엠지?
어.
너희들이 싫어하던 말든 난
와, 근데 저거 진짜 엠지 마인드인데.
<laughs> 아니,
어, 아, 이게, 이게 엠지예요.
이게 이게 진짜 엠지 마인드.
이게 엠지예요.
엠씨
니들이 싫어하지 말고 이거 진짜 엠지 마인드.
그래, 영지 가사에도 있잖아요.
네.
엄마 말도 안 듣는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돼. 진짜 친구가 됐어, 우리 이제.
아, 샐러드.
수평적이죠? 네, 시소.
동등하니까요.
어, 하자, 하자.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올라프!
그렇지,
아, 맞, 아, 맞, 진짜
아, 아, 너무,
그렇지.
맞췄네.
너무 좋아하는 건데.
잘했다, 유진.
하나, 둘, 셋.
앤마리.
그렇지. 우리 영지 음악가예요.
Good job, good job, good job.
제가 태어난 연도 노래 부르셨잖아.
아!
나라나라는 멤버.
하나, 둘, 셋.
큐티 김서진! 큐티 김서진!
<laughs> 큐티 김서진. 아니 왜 호를 붙여? 왜 호를 붙여?
큐티 김서. 아니 근데 어떻게,
어떡해.
큐, 큐티 김서진.
잠깐만. 서진 선배님이 제가 알기로는 지구오락실 진짜
이서진, 이서진.
그러니까 어떻게 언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 잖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네 명 중에 네 명 중에 별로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에이.
무슨 말 하는 거야? 지락실을 좋아한다는 건데 지락실은 그래.
우리 모두 우리는 하나잖아요, 미미야.
왜냐면 우리 서진이 형은 이 자매 프로, 가족 프로라고 생각을 하는
우리를
그래 맞아 맞아.
거예요.
가족이라고 생각하겠네?
예, 네, 그럼요.
가족이네 그러면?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 근데
네, 근데요. 가족인데 성을 몰라?
이름 아 가족이어서 내가 김씨니까
아 그래서 김서진으로.
가족이니까 어, 김서진
이해해 주시겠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변명이.
가족이잖아.
어.
너
잘 편집해서 써주세요.
어떻게 편집을 해서? 아니, 뭐 말씀해서 말씀하는 대로 해도
큐티 큐티 한 게 먼저야.
큐티 그, 그래도 호를 붙여드렸으니까.
그래.
큐티.
아우, 영석이 형 입가에 미소 있는 거 왜 이렇게 얄밉냐.
은은하시네 아주.
기분이 너무 좋아.
기분이 째져. 후선 패스 출석.
아까 영지랑 발트해 갔다가 기분이 살짝 좋지 않았는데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왜 좋지가 않아.
<laughs> 피자 일바.
그치, 얼바.
아, 갑시다 갑시다.
자, 가볼게요.
나 이거 내가 스타트 잘 끊을게.
두 개. 어, 사랑해.
하나, 둘, 셋.
중세.
정답이고요.
얘 진짜.
하나, 둘, 셋.
이 김범수 이 김범수
<laughs>
나는 나는 이거 쉴드 못 친다.
보고 보고 싶.
어머 어떡하냐.
이번에 마마 호스트로도 나오시고 막.
어머 나 이거는 나 이건 못한다 나는 이거.
어.
태가 태가 사랑해.
박보검 씨가 또
아닌데. 넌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너무 느낌이 느낌이 다른데
그때가
저 참고로 보검이가 우리 프로 보검 씨가 우리 프로를 너무 좋아하는 우정 작가한테 전화해서
진짜요? 어머 어떡해 작가님.
저는 안 좋아하시죠?
어떻게 좀 잘 연결.
저는 저는 안 좋아하시죠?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작가님 저희 프로 좋아하신대요? 어떻게 좀 잘 연결을 좀.
뭘
아 죄송해요 환승연애인 줄 알고.
미미가 미미가 시즌 원에서 활약을 많이 해서 또 박보검 씨가 좋아했을 텐데.
진짜.
많이 미워해 주시는 것도 다 살과 에, 힘이 됩니다.
뭔 소리야.
피와 살, 피와 살 된다.
야, 미미야, 이쯤 되니까 난 너가 얘가 뭐 얘가 맞나 싶긴 해.
살과 살과 뭐. <laughs> 아니 김주영 선생님 빼다가 뭔가 오류가 났나 봐 지금.
오류가 났나 봐.
괜찮아 언니.
아, 그거 개인전 안 하나요?
개인전 인, 어 인당.
어, 제발요.
개인적 개인적 한 번만.
개인전?
네.
이거 요거 개인전 한번 가요?
너무 못 먹었으니까.
머리가 막 팽팽 돌아요.
외치기.
외치기죠, 외치기.
그 이름을 외쳐요?
네.
예, 외치기, 외치기. 가면 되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올리비아 로드리고.
아, 우와.
맞다 맞다. 올리비아 로드리고.
아니 어떻게 알아?
Do you get deja vu?
맞아, 올리비아 로드리고.
근데 네.
우리 지금 흐름 탔거든요?
쭉쭉 가요?
괜찮아요?
가요?
이거 내가 혼자 열 개 해서라도 한다. <laughs> 먹는다.
가겠습니다.
어, 냄새 자꾸 올라와. 어.
하나, 둘, 셋.
가이.
어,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김광수. 김광수. 김광수.
언니 왜, 왜 언니가 김씨라서 그러는 거야? 왜 다 김씨?
차라리 독고 독고 광수, 제갈 광수.
최강창민.
다시 해요, 다시.
네. 또, 또 이거야?
야,
또!
필요한 것 같아요.
야, 미 미미야 그냥 너가 편집실 가서 너가 편집해.
이게 이게 웃기고 자신 그게 아니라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할 때 좀 불러주세요.
어?
아 제발.
너가 편집해.
아니.
편집실 가서 너가 해.
아니 언니 자리가 이상한 것 같아. 마지막으로 가자.
어, 나 이게 안 맞는 것 같아. 내 분수에 분수에 안 맞다.
바꿔, 바꿔, 바꿔.
왜, 우리 뭐라, 뭐라도 먹어요, 우리.
한 번 더. 그러니까 자리 바꿔서 기회 한 번.
그러니까 헷갈려서 그래.
근데 자꾸 지금 김이 붙어가지고.
그냥 뒤 글자 뒤 글자 <laughs> 글자 아 이름
언니.
이름,
<laughs> 아니.
멘붕.
언니 이제 김만 빼고 생각해. 김씨는 아니라고 생각해 그냥. 박, 박.
그러니까 이름 이름만 말해도 돼요.
어.
이름만?
일단 해봐. 뭐라도 해봐 언니.
알겠어.
뭐라도 해봐.
김씨만 말고.
알겠어.
어.
어.
괜찮아 언니 할 수 있어. 김미연.
와, 얘 먹어야 된다.
오케이.
아 메쉬 메쉬.
마카로니야?
먹어야
아
뭐야?
된다.
마카로니.
아, 감사, 감사.
자, creamy garlic potato.
아 크리미 갈릭.
언니.
아 미쳤나 보다.
아, 미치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There was a time I was down, down. I didn't know what to do.
걸리지 마.
하나, 둘, 셋.
이병건 씨, 에이케이에이 침착맨.
그렇지!
좋아!
방랑화가!
아니 이걸 본명을 대는 사람은 제가 처음 봤어요.
좋아하기 때문에.
자, 갑니다. 이병건 씨. 하나, 둘, 셋.
박서준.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김고은님.
은탁!
정답이고요.
은탁아.
하나, 둘, 셋.
이나영 선배님. 김나영 선배님.
와.
김나영 선배님.
와. 김, 김씨 하지 말라고 진짜 김씨 안 한 거야?
야, 뭐.
저 한 입 주세요.
김, 김씨 하지 말라며요.
김씨시잖아요. 김씨잖아요. 근데 김씨잖아요. 우리가 이날 어, 울어 울어 미미 울어. <laughs> 미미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먹고 싶어서.
아, 난 너무 웃겨.
진짜 울어. <laughs>
왜 애를 울려요, 선생님들.
아니 제가 울린 게 아니라.
미미 언니 재도전 한번 갑시다. 인간적으로.
아,
모르는 걸 어떡합니까?
너무 그러니까 너무
아니 알,
우리가 예능 프로 찍는데 누구 나온지도.
아, 알긴
우리 출연자
너무
알았는데.
이름
억울하잖아요, 선생님.
알아요, 알아요. 엄청 좋아하죠.
억울하지.
심지어 포즈까지 쫓아했어요.
예.
아니, 아니 한번 해줘요.
너무 아깝다.
눈물, 눈물로 써먹어.
어, 눈물, 눈물로, 눈물로 좀 어떻게 좀 잘.
너무 아쉽다.
울지 마. 예능 찍으면서 우리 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 언니 잘하고 있잖아.
왜 이렇게 어두워요, 분위기가. <laughs> 이 정도.
언니, 언니가, 언니, 언니가.
아, 나, 나 솔직히 나 핀란드 싫어. 너무 조용하고 우리 스타일 아닌 것 같아. 그치, 얘들아?
빨리 해봐.
이상해. 더 울어, 더 울어, 더 울어, 더 울어. 미미야, 기회 얻을 수 있게 더, 더 울어.
언니가 눈물까지 흘리네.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막판.
막판, 진짜 막판.
진짜. 유진아, 그거 내려놔. 먹을 수 있다, 우리.
우리 할 수 있어, 유진아. 마지막 기회 얻었어.
누, 누구부터?
믿지? 서로
서로
미미야, 나랑 자리 한번 바꿀래?
믿지?
아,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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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한번 한번 바꿔봐.
언니 믿.
왜냐면
괜찮아.
우리 함께야.
자, 가볼까요?
가자.
이겨낸다.
와, 이렇게까지 성공률이 낮다니, 우리.
암시, 자기 암시 하세요. 할 수 있다고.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말도 안 돼, 이거.
메뉴가 한, 하나를 못 먹는 게 말이 안 돼.
하나, 둘, 셋.
주현영 씨, 근데 얼굴이 살짝 구겨졌으니까 좀 똑바로 들어주세요. 부탁합니다. 근데 얼굴이 살짝 구겨졌으니까 좀 똑바로 들어주세요. 부탁합니다.
주연은 정답이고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하나, 둘, 셋.
김연아 선배님, 선생님.
정답이고요.
으아, 나 이거 못 맞춰서 죽었다, 진짜.
그렇지.
하나, 둘, 셋.
어, 라미란 선배님!
김미라, 어, 러,
어, 라미란 선배님!
김미라, 미라. 어, 러,
반가워가지고!
러.
반가워가지고! 반가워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어, 라미란 선배님!
아, 그래.
라미란 선배님!
아, 그건, 아,
저희랑 결이 또 맞으시니까.
유진이가 팬이시, 팬인가 봐요.
영지잖아요, 영지.
예. 제가 분장했을 때도 좋아했거든요.
아, 영지, 영지.
자, 당연히 모르죠. 그죠? 땡이 늦은 탓이에요. 일단
예.
네네.
넘어갑니다.
어, 정복이 엄마.
하나, 둘, 셋.
콩순이.
정답이고요.
와, 어떻게 알았냐?
와, 몰라, 몰라, 몰랐어, 몰랐어.
와, 어떻게 알았냐?
하나, 둘, 셋.
춘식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저 누구의 고춧가루를 날.
야! 폭죽을 더 크게 터뜨려.
생각해봐, 생각해봐.
자, 그 사람이 누군지 오, 사, 삼, 이.
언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김홍식. 김홍식.
김홍식 씨가 관상은 아, 김홍식.
문상훈, 문상훈 씨.
근데 문상훈님이 김홍식이란 이름이랑 좀 잘 어울리네.
어, 잘 어울리죠.
관상이 어 관상이 김홍식 같다.
별명으로 쓰셔도 되겠다.
아, 구독, 구독도 하는데.
아, 보자 보자.
징크스는 없어지는 거야.
징크스는 깨라고 있는 거야.
깨버려, 깨버려.
깨는 거야.
가볼까요? 자, 됐습니다.
깨버려, 땡그라면.
가보자.
하나, 둘, 셋.
빌리 아일리시.
정답이고요.
아,
우와. 외국인 하나, 둘, 셋.
송혜교님.
정답이고요.
살짝 어려워.
하나, 둘, 셋.
아, 우리 회사 선배님인데 유연석 선배님.
좋아, 좋아.
와!
아니 근데 회사 사람은 한번 shout out 쳐줘야 돼요.
어!
앞에 수식어까지
어!
회사 사람은
같은 회사, 같은 회사.
붙인다는 거는 더 잘한다는 거야.
그래. 잘했어, 안유진 잘했어, 잘했어.
이게, 이게 티엠아이처럼, 티엠아이처럼 우리 회사
수식어까지 붙인다는 건 더 잘한다.
잘했어. 그래, 아니 그,
선배님인데 아, 소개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shout out을 한번 쳐줘야 돼.
거예요.
원래 동네 출신 힙합에서 shout out 치잖아.
아니, 왜냐면 자꾸 앞에 뭐라고 말을 하니까 땡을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뒤에서 정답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혹시 시청자분들 모르실 수 있으니까
나오니까.
모르실 수 있지.
우리 회사 선배님인데 유연석 선배님이에요.
관계성을 설명하면 더 재밌잖아요?
이렇게 에?
방송이니까.
한숨에 했잖아요?
유진이 원래 티엠아이 좋아해.
일단 경고입니다. 경고예요.
티엠아이 좋아하는 친구예요.
어?
자, 갑니다. 이제부터
틀려,
나 떨린다, 나
집중입니다.
틀렸어.
떨린다.
큰일 날 뻔했네.
하나, 둘, 셋.
박보검 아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누구 아름다우십니다. 근데요 제가 아! 박은비님.
어, 알았어. 알긴 알았어.
박은비님 맞죠?
우영우, 우영우.
맞아요.
근데 얼굴 살짝 구겨지게 들으셔가지고.
이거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 이거 진짜 이거는
근데 얼굴 살짝 구겨지게 들으셔가지고.
위에를 잡아주세요.
얼굴이 구겨져 있다니까요, 진짜로.
진짜 진짜로 솔직히 말하면 어, 지금 이러고 잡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가 얼굴을.
진짜 안 보여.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얼굴이.
지금 제가 안유진 같나요?
유진이 진짜 먹고 싶은 거야.
안유진 같아. 안유진 같아.
안유진 맞나요?
진짜 먹고 싶은 거야.
어, 안유진 같아.
진짜 먹고 싶은 거야, 유진.
너무 귀여워.
제가 지금 이은지 같나요?
너무 귀여워.
아, 저게 무슨 일이에요?
와우. 휘바, 휘바.
어! 어머!
끼뚜.
굴이다!
구리야!
끼뚜, 까르뚜.
구리야! 우와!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음식 다 모아놨습니다. Seafood platter.
어, 관자, 문어,
우와.
맞추자.
쭈꾸미.
오케이.
아, 지락실 한 번만 더 하자.
와, 진짜 해산물 다 모아놨네.
간다. 쓰리, 투, 원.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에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음식입니다.
와.
에, 에.
사실 요거 먹으면 앞에 것들 뭐
배부를 것 같아요.
아, 안 먹었어도 됐다.
이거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안 먹었어도 됐다.
예, 이거 하나로 끝나는 겁니다.
호록.
이번에는 끝나면 바로 뺍니다.
바로.
네.
네.
넵.
하나, 둘, 셋.
저,
아,
저.
아, 아, 아. 이게 남배우가 어려워. 항상 이 정장을 입고 계셔갖고 너무 헷갈려요.
나 진짜 죄송해요.
어.
진짜 몰랐어.
지금은 알아?
저는 조인성, 아, 말하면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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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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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토크 중단.
조인성 선배님, 이정재 선배님, 정우성 선배님 얼굴 잘 구별을 못해요.
어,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네?
웅성, 웅성,
지금 난리 났어, 언니. 웅성, 웅성.
아, 진짜 구별을 못해. 그런 사람 있지 않아?
웅성, 웅성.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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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나 때보다 심한 것 같아.
웅성, 웅성.
<laughs> 어떡하냐. 어떡해.
놀라는 제가 다 감수할 테니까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
야, 얘 며칠 전에 구준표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냐. <laughs>
영석이 형 그리고 우리 재밌는 얘기도 많이 했는데. 발대에서.
그래요, 둘이 커플 마저도 했는데.
아니, 지루하다가 그렇게 뭐, 뭐, 뭐라 그러지?
아니 아니요.
자, 진짜 마지막입니다.
네.
자, 갑니다.
우리 자존심 있지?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김태리.
정답이고요.
와, 진짜 어렵다.
잘했다. 어렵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렵다.
김신영 언니.
정답이고요.
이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신영 언니, 신영 언니, 신영 언니!
잘했어. 다.
신영 언니, 신영 언니, 신영 언니!
잘했어.
하나, 둘, 셋.
크러쉬 선배님.
야, 잘했다, 유진아.
정답이고요.
잘했다.
야, 어야, 야, 이거 어려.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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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둘, 셋.
엄정화 선배님.
정답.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정답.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하나, 둘, 셋.
앵그리버드.
정답이고요.
미쳤나, 미, 미쳤나, 미쳤나 봐.
정답이고요. 정답이고요.
미쳤나, 미쳤나 봐.
하나, 둘, 셋.
영정아 선배님! 아, 나 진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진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지야.
하나, 둘, 셋.
기영이네! 진짜 하숙집 저거 운영해주는 너무 고길동. 기영이네! 진짜 하숙집 저거 운영해주는 너무 고길동.
잠깐, 잠깐, 잠깐.
못했죠? 땡 못했죠?
어, 잠깐,
땡 못했죠?
네.
잠깐. 기영이랑 둘리랑 검정 고무신이랑 섞인 거야.
근데 땡 못했어.
땡 못했죠?
땡 못했어.
땡 못했죠?
아니 근데 고길동, 고길동을 아니 일단 세 분은 드시고 계세요. 잠깐 영지랑 얘기 좀 하고 있을게요.
어, 어, 먹어도 돼요?
고길동 고길동은
뭐 돼?
먹어도 돼요?
뭐 돼?
기다려주세요.
아, 저 지금 영석이 형이랑 개인적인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돼?
어, 제가요?
아, 네.
제가 그쪽한테?
어, 왜 갑자기 둘이 또 싸워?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저 고길동 맞췄는데.
아니 무슨 복도에서 할 얘기를
자, 요거는 사실은
아, 주세요.
여기 진짜 둘 다 진짜 엠지인가 봐.
이렇게 하면 사실은 찝찝할 수 있잖아요.
안 찝찝한데? 아, 주세요, 주세요. 찝찝해요.
봐봐 봐봐.
에어팟 낀 거
지금
마, 다른 문제.
아니에요?
문제.
환승이랑.
하나 더, 하나 더. 아, 제발, 아, 제발.
그래 알았어.
네네.
솔직히 섞인 건 우리도 인정.
오케이, 인정.
솔직히 섞였잖아. 만화가 섞였어.
인정.
자, 바로.
하나, 둘, 셋.
황제성.
마비,
황제성.
마비 don't know.
나리레리라,
와.
Something on her.
와.
자, 축하드립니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영지야 잘했어.